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집 앞에 계곡물이 흐르는 힐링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총 12세대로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4채 입주를 하셨고 지금 잔여 필지랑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가 남아 있습니다. 야, 뒤쪽에 현재 이렇게 계곡물 소리가 졸졸졸 들리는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따가 제가 여기 계곡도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분양가도 요번에 조금 내려왔어요. 오늘 소개드릴 물건 분양가는 5억 8,500만 원이고요. 건평은 32평이 나와 있는 2층짜리 아담한 목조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땅도 알땅으로 딱 100평이 나와 있고요. 도로 지분까지 하면은 총 135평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저는 오늘의 현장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자, 오늘의 현장 도로로 나와봤는데요. 자, 우선 아스팔트로 포장되어 있는 도로는 약 3m 폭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차량 한 대가 지나다닐 수 있는 도로로 나와 있지만 이 옆쪽에 하천부지를 함께 이용하고 있어서 집 앞쪽 도로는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메인 3번국도에서는 약 1.5km 정도 들어야 되긴 하지만 확실히 안쪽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조용하고 이렇게 고즈넉한 전원 마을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바로 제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자, 우선 우리 집 경계가 여기에요. 알땅 면적으로 딱 100평이기 때문에 네모 반듯한 아담한 땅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앞쪽에 주차 공간도 널찍하게 잘 빼주셨습니다. 현재 콘크리트 위쪽에 현마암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게끔 조성을 잘 해주셨고, 앞쪽에다가 이렇게 또 정화조까지 묻으셨기 때문에 집 안에다 여기 들어오면은 좀 미관상 안 예쁠 수 있거든요. 주차 공간을 잘 활용해 주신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집 앞으로도 이렇게 경계석을 넣어가지고 예쁜 꽃나무들 쭉 식재를 해주셨는데, 여기는 이제 봄에 꽃이 또 이렇게 예쁘게 또 만개를 하거든요. 그럼 딱 집에 들어오면서 또 이렇게 예쁜 모습도 함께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자, 요 공간에도 디딤석을 통해서 집 앞쪽까지 잔디 밟지 않고 들어올 수 있게끔 조성을 잘 해주셨는데, 나머지 공간은 또 이렇게 잔디를 잘 깔아주셨습니다. 중간중간 유실수도 볼 수가 있겠고, 펜스도 굉장히 예쁜 펜스 시공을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텃밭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주셨기 때문에 자, 요거 나무 뽑아내고 텃밭 심으셔도 되고요. 안쪽에 공간 많이 남아 있거든요. 쓸 수 있는 땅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앞쪽으로 또 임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개간해 놓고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예쁜 단풍나무랑 자연석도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저기 안쪽에도 중간중간 자연석을 올려가지고 확실히 조경에는 신경을 많이 써주신 모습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진짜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여기 울타리 너머에 계곡물이 쫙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도 살짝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깨끗한 물을 보고 있으니까 야, 진짜 놀러 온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휴가철에 따로 놀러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안쪽으로는 부동수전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텃밭이나 이런 것도 예쁜 정원 꾸미셨을 때 물 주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고요. 자, 이 옆쪽으로도 마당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지금 자갈로 깔려 있는 이 옆마당. 자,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은 조그맣게 창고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공간은 더 크거든요. 요즘 뭐 이케아나 코스트코 가면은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이런 창고 있어요. 그런 거 딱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건축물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총 32평으로 나와 있고 일반 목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 침실은 총 3개, 욕실 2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거실을 통해서 밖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합성 데크로 테라스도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1층 침실 앞쪽 테라스는 약 2에서 3m 정도 폭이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중에 썰룸 같은 거 시공하시면은 저 앞쪽에다가 문 하나 더 달아가지고 이 공간도 실내 공간 연장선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콘센트도 잘 들어가 있고요. 조명도 예쁘게 잘 확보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앞쪽에 여기도 파이어 피트 할 수 있게끔 여기는 또 자갈을 쫙 깔아주셨는데, 여기 딱 둘러 앉아가지고 막 고기 구워 먹고 이렇게 캠핑 온 느낌으로 이 공간도 활용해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외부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현재 파벽돌에다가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해주셨네요. 자, 집 앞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포치는 1m 정도 확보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 앞에까지는 눈비 피해 없이 들어올 수가 있겠고요. 좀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실내 공간 첫 번째 공간인 전실부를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신발장은 광폭으로 총 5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일가자동 스위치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중문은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는 이렇게 원도어, 스윙 도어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실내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1층 바닥 면적은 총 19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카메라 옆에 침실이랑 욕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제 옆에 있는 이 공간은 다용도실이에요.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제일 먼저 주방부를 볼 수가 있고 가장 안쪽에 거실이 들어가 있는 LDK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향은 동남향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날씨가 이제 살짝 비가 오고 있어서 해 들어오는 모습은 볼 수 없겠지만 오전 시간대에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창호는 독일식 삼중유리 시스템 창호 넣으셨고 한쪽 면에 피스 창을 넣으셔가지고 이쪽에서 제가 서서 보니까 산세가 쫙 우거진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소파 배치하시고 TV 놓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원하시는 곳에 앉아가지고 view를 바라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위쪽에 실링 팬을 넣으셨기 때문에 자, 요런 이제 층고 높은 곳들이 열 효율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효율도 많이 살려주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 에어컨은 지금 카메라 위쪽에 LG 시스템 에어컨 하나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자, 이 공간에다가 이제 식탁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좀 거실을 넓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식탁 아래쪽에는 지금 무릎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의자 같은 거 놓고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콘센트도 충전식 콘센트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자, 대면용으로 싱크대를 넣으셨기 때문에 여기서 TV 보시면서 설거지 간단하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도 옆에 깔끔하게 하나 잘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취사시설인 3구짜리 인덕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에 후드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남아있는 공간에서도 간단하게 조리도 가능하겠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 자, 여기는 이제 양문형으로 넣으면은 큰 거 하나랑 김치냉장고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컨버터블로 넣으시면은 세 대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 옆쪽에 별도로 들어가 있는데 크기는 딱 좋은 것 같네요. 안쪽 수도 있는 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병렬로 놓으시거나 수직형으로 놓으시면은 여기는 뭐 팬트리 같은 거 하나 짜가지고 부식 창고처럼 함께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안쪽에 환기창도 있고요. 이런 거 보기 싫으시면은 이렇게 장 짜가지고 가려놓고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침실로 한번 쭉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1층에 위치한 이제 첫 번째 침실인데요. 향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으로 잘 넣으셨고 시스템 에어컨, 각방 온도 제어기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케이블 양쪽으로 넣으셨기 때문에 침대를 이쪽이든 이쪽이든 배치를 하시고 TV도 넣을 수 있겠고, 이 반대편에 자, 이쪽에 또 확장 공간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뭐 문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양개형으로 드레스룸 쓰셔도 되겠고, 안쪽에다가 장을 짜셔도 좋고 아니면은 팬트리 이런 거 하나 놓으셔도 되겠어요. 안쪽에 콘센트 있거든요. 여기도 의류 관리기기나 화장대 시공하신다 그러면은 요거 이용하셔가지고 뭐 드라이기나 이런 거 제품 함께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욕실인데 붙어 있지가 않고 이렇게 외부에 나와 있는데 계단 팬트리 공간을 잘 활용해 주셨네요. 근데 욕실 크기가 상당히 넓은데요. 그리고 구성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여기 변기 위쪽으로 딱 머리 안 닿을 사이즈로 층고를 맞춰주셨고 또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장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면대도 콤팩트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를 잘 해주셨어요. 이제 해바라기 수전도 들어가 있고 틸트 기능이 있는 환기창까지 잘 넣으셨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톤이랑 검은 톤 두 개를 잘 사용해 주셔서 그런지 확실히 모던한 그런 욕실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자, 일단은 집성목으로 상판 넣으셨고 튼튼한 철제 프레임 핸드레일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자, 이번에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은 13평으로 나와 있는데요. 카메라 뒤쪽으로 침실 2개가 들어가 있고 안쪽에 욕실이 있어요. 계단 앞쪽에 있는 요 계단창 공간도 넓기 때문에 요 공간이나 요 앞에 있는 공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여기는 욕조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다가 조그만 파티션 하나 설치해 놓고 추가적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이 넉넉하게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일은 밑에서 보여드린 타일랑 마찬가지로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타일을 잘 써주셨고, 여기는 all white를 써주셨네요. 그래서 굉장히 화사한 그런 욕실을 볼 수가 있어요. 나머지 이런 하드웨어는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층고가 정상 층고다 보니까 장도 약간 좀 배치를 넉넉하게 잘 해주신 모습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자, 왼쪽 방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 방은 밑에서 보였던 방보다 사이즈는 좀 살짝 작은 면이 있어요. 대신 여기서 보이는 view는 너무 좋습니다. 앞쪽에 지금 산이 쫙 우거진 게 보이고, 여기 앞에 있는 피스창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외부에 있다가 제가 그 발코니 공간 보여드릴 건데 거기랑 이렇게 좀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또 짜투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공간은 뭐 장을 짜셔도 되고, 침대 사이즈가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쪽에다가 뭐 헤드를 놓고 그런 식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반대편 창. 자, 요 마지막 방 같은 경우는 방 크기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창도 이면을 활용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자, 여기 남동쪽을 비롯해서 이 옆에 있는 창 전부 다 환기가 가능한 이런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비롯해서 각방 온도 제어기 방방마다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런 공간이 방방마다 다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좀 깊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붙박이 장보다는 조그만 드레스룸 개념으로 안쪽에다가 이제 팬트리 이런 거 놓고 쓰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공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2층에 자, 이렇게 또 발코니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가 한 2평 정도 되는데요. 야, 여기 나오니까 아까 외부에 있었던 계곡 소리 잘잘잘 들리고, 일단 여기 눈비가 들어치지 않게 배치를 잘 해주셨는데, 자, 그래도 이런 데서 먼지 들어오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모양에 맞춰가지고 이런 데는 뭐 픽스창, 이런 데는 이제 문이 열리는 뭐 폴딩 도어 이런 거 설치해 놓고 약간 밀폐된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안쪽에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전기시설 이용하셔가지고 여기서 뭐 런닝을 뛰어도 좋을 것 같네요. 진짜 여기 딱 앉아가지고 계곡물 소리 들으면서 여기서 운동을 하거나 좀 나만의 취미 생활을 하신다 그러면은 있던 병도 다 날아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이 집은 가장 큰 장점 하나, 앞쪽에 깊은 계곡이 흐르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요런 앞에 계곡이 흐르는 집을 찾으신 분들이 있어요. 뭐 양평이나 이런 데 가면은 물론 많이 있지만, 이 경기도 광주 같은 경우에는 경강선 초월역을 비롯해서 뭐 3번 국토, 중부고속도로 이런 교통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따라서 약간 도심에서 가까운 세컨하우스 찾으신 분들에도 굉장히 적합할 것 같고요. 가구수가 적으신 분들은 실거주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집이니까, 자, 오늘 현장은 직접 나오셔서 이런 계곡도 한번 보시고 하시면 진짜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자, 메인 3번 국도에서 약 1.5km를 들어오기 때문에 이 안쪽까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